안녕하세요. 저는 꾸러기 정이자입니다. 오늘은 어디죠? 엄마 어디죠?
<laughs> 대, 대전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자, 자, 저기 저기 지금 개학 일 일 전인데도 많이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아니 진짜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이제 옥천으로 왔는데 옥천에서 대전으로 이제 아 근데 어 갑자기 여행하다가 끝낼 수도 있어요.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또 너무 길면 재미가 없잖아요. 우와, 잠깐, 여기 우주선이 있거든요. 이건 그냥 모형일 거예요. 와, 진짜 여기 시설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꼭 오, 오보시, 와보시길 추천합니다. 다 장관입니다. 그냥 와, 완벽한 돈 모양이에요. 진짜 완벽합니다. 오, 과학관 티비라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일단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들어왔습니다. 와, 일단 당연히 봐보세요. 화차, 거북선, 포니 좀 그때 나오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왔습니다. 자, 오, 어두워요. 융합, 융합과와 창조로 비던 우리나라 과학기술이라는 곳이에요. 한국은 오랜 별그림 역사를 가지고 있다. 청동기 시대 고인물의 덕, 음, 십오기와 음, 해와달 보고되었다. 한번 저 올라가 볼게요. 진짜 여기 그림이야 실물이야? 그냥 올라가는 중. 자, 여기 시계입니다. 시계. 여기에 음, 만든 독창적인 기기가 자, 역할도 있었다. 이렇게 내려갑시다. 한번 밑으로 가볼게요. 자, 한번 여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해볼게요. 오래된 음, 강물 속으로 빠졌대요. 전라도에서 인보마저 희귀하여 찾아볼 수 없어요. 가라앉고 있는 거예요. 사회가 중요한 사람들 안보를 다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태조는 그것을 기유를 새겨두도록 명했다. 그 연대가 오래되어 이후 것에 따라 그 차이로 돌아가서 창문을 작성하도록 하였다.
여기는 걸 보고 기억을 해야 돼.
이제 끝났습니다. 네, 많은 걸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지만 이만 끊겠습니다. 더 많은 걸 보고 싶지만 엄마가 지금 끊으라고 해가지고. 안녕.